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명한 비키니 모델이자 패션 인플루언서, 인스타그램 센세이션의 주인공인 Mahlagha Jaberi의 특별한 일상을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이 놀라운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 안전벨트를 매세요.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십칠 일 이란의 고대 도시 에스파한에서 태어난 Mahlagha Jaberi의 어린 시절은 고국의 아름다운 역사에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활기찬 거리를 새로운 고향이라고 부릅니다. 과거와 현재의 매혹적인 조화. 모델계에서 말라가의 상승세는 가히 장관입니다. 눈부신 곡선미를 자랑하는 그녀는 필리프 레인, 마크 제이콥스 등 상징적인 패션 브랜드의 런웨이를 장식했습니다. 삼백오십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자랑하는 그녀의 인스타그램은 패션과 비키니 업계에서 진정한 인플루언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재정적 능력이 궁금하신가요? Mahlagha Jaberi의 순자산은 삼백만 달러에 달하며 이는 그녀의 패션 감각과 영향력을 증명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돈에 관한 것이 아니라 업계에서 독특한 길을 개척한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이제 이 비키니 센세이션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오 피트 십 인치에 달하는 큰 키의 그녀는 톱모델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당당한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삼십사, 이십사, 삼십사인 그녀의 곡선미 넘치는 몸매는 패션계에서 독특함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헤이즐 브라운 눈동자와 midnight black hair는 그녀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란의 비키니 모델에서 패션 인플루언서이자 매력적인 감각의 소유자로 거듭난 Mahlagha Jaberi의 놀라운 여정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녀의 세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많은 독점 셀럽 스포트라이트를 구독하여 사랑을 표현해주세요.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